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 경영권 분쟁에 휘말린 화천기계가요, 이렇게 3일 연속 상한가 이후 오늘 중요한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면서 현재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 주가 모습이죠. 그럼 지금부터는요, 화천기계는 매수보다는 매도 시점을 최대한 잘 잡아야만 또다시 급락을 최소화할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최근 M&A 이슈나 경영권 이슈로 과거에 상승했던 이런 종목들의 주가 패턴 자세히 분석하면서 화천기계가 앞으로 주가 전망 어떻게 나올지 자세히 설명드려볼 테니까요. 화천기계 주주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야 됩니다. 가장 먼저 화천기계가 3일 연속 상한가를 갔던 이유 간단하게 보면요, 슈퍼개미로 알려진요, 김성진 대표가요, 지난 7월달 화천기계의 지분 10% 이상을 사들인 뒤 현재 지금 경영권 분쟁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화천기계 감사와 등기 임원 7인 전원을 해임하고 김성진 대표와 보아스 에셋 임원들을 감사와 등기 임원을 선임하기 위한 임시주총회 개최를 승인해달라, 이런 주요 내용이었죠. 이처럼 중소형주 종목들은요, 주가 상승의 가장 큰 재료 바로 뭘까요? 바로 최대주주 변경이나 M&A 이런 재료가 나오면 당연히 그 회사의 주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을 텐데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요, M&A 재료나 경영권 분쟁 이슈가 있더라도 결국 그 회사가 계속해서 상승만 나오기는 힘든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화천기계 매도 시점은요, 과거 M&A 등 경영권 분쟁 이슈로 급등이 나왔던 유사한 기업의 주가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주식시장에는 M&A 이슈로 상승하는 이런 종목들 대부분 상승하는 패턴이 비슷하기 때문에 과거 유사한 이런 종목들의 주가 차트를 보면서 화천기계 매도 시점을 참고한다면요, 여러분들도 쉽게 매도 시점 잡을 수 있겠죠. 최근 사명을 변경한 이노시스 주가 또한요, 작년에 에디슨 EV로 최대 주주가 변경되면서 단기간 500% 넘는 주가 급등이 나와 주었는데요. 이렇게 최대주주 변경이나 경영권 분쟁 같은 이런 재료가 시장에 나오면요, 단기간 300%, 500% 급등했다는 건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힘으로는 이런 상승 나오기 여러분 힘들겠죠. 결국 뭐냐, 세력들이 이렇게 개입을 하면서 그 종목을 핸들링하면서 큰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다 라고 생각해야 될 겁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화천기계 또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력들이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다, 핸들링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셔야겠죠. 세력들이요, 들어온 종목들은 여러분 단기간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상승 뒤에 꼭 뭐가 나오죠? 요런 급락 나오죠. 그래서요, 바로 이렇게 단기간 급등한 종목들은요, 여러분 매도 시점, 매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매매를 진행하시라는 겁니다. 이노시스 주가 차트 보시면요, 최대 변경 이후 6일 연속 상한가 이후 2월 18일 날, 올해 2월 18일이죠. 5,800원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한 이후 지금 현재 얼마 가죠? 1,440원. 상승하기 전 가격 근처까지도 내려오는 모습 여러분 확인 가능하시죠?
여기서 중요한 건요, 세력들의 매도 시그널인 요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지 않는 요런 모습이 나오기 전까지는요, 계속해서 목표 수익률을 최대한 높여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요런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온다면요, 여러분 매도를 같이 진행하셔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모든 주식에 이렇게 최고점에서 매도하려는 요런 욕심 내면 절대 안 됩니다. 결국 최고점에서 매도를 못하면서 수익 났던 계좌 마이너스로 될 가능성 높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요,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은 최고점 가격을 잊어버리시고요, 무조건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는 당일 시초가 가격을 종가로 회복하지 못할 때 매도해야만 시초가 가격 대비 하락이라는 요런 리스크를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화천기계 또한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으면서요, 상한가를 간다면 계속해서 이렇게 목표 수익률을 높여가는 요런 매매가 필요하겠죠. 하지만 주식은 언제까지 계속해서 상승만 나올 수는 없다는 겁니다. 언젠가는 세력들도 차익 실현하려는 요런 욕구가 강해질 수밖에 없다 보니요, 오늘처럼 당일 시초가 가격인 7,750원 요 가격을 이탈한다면 아, 단기 하락 나올 수도 있겠구나 하고 비중 관리, 매도를 해야만 오늘같이 요런 하락을 피할 수 있을 거고요. 왜냐하면 화천기계 또한 지금 이렇게 상승한 이유가요, 기업의 실적, 펀더멘탈 이걸로 상승한 게 아니죠. 오로지 경영권 분쟁 이슈로 지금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 재료가 소멸되면 주가가 급락이 나올 수도 있는 만큼 꼭 세력들의 매도 물량을 던지는 이런 시점에는 당일 시초가 가격 이탈할 때 매도 시점 잡아야 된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화천기계는요, 아마도 5일선 이평선 요 가격까지 추가적인 하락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단 5일선 이평선을 지지했다면 다시 한번 재차 2차 상승 나올 가능성 있는 만큼요. 5일선 가격인 5,100원, 내일은 또 올라가겠죠. 이 가격을 중요하게 보면서 여러분들 비중 관리 필요하십니다. 화천기계는요, 앞으로도 단기 변동성이 크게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이다 보니요, 혹시나 혼자 매매해서 화천기계 실시간 대응 전략, 매수 매도 이런 거 어렵다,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언제든 채프로 연락처로 화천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채프로 카톡방 초대해 드리면서 이렇게 카톡방에서 실시간 화천기계 대응 전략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단기간 쉽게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전략 무료로 카톡방에서 보내드려 볼 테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문자 남겨놓으시면 저 채프로가 바로 도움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시장 얘기 잠깐 좀 해볼 텐데요. 7월 달에 코스피 지수가 장중에 2300포인트를 이탈한 이후요, 8월 달에는 2500포인트를 넘어가는 상승이 나오다가 또다시 2300포인트를 이탈하려는 이런 모습 나오고 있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 속에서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만 내가 쉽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지 저 최프로 실제 계좌 보여드리면서요, 여러분들 매매하는 방법 쉽게 설명드려볼 텐데요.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현재 저 최프로 계좌 보시면요, 지수가 아무리 크게 변동성이 있더라도 최프로 계좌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죠. 저는 유튜브 영상에서 4월달부터요, 시장을 당분간은 단타로 대응하자 영상에서 계속해서 언급하면서요, 4월달부터 지금 보이시는 저 최프로 계좌처럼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하면서 어려운 시장에서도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왜 지금은 단타가 꼭 필요한 시장이냐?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는 추세죠. 금리를 인상하다 보니 그만큼 주식시장의 자금, 즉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단기 유동성 수급이 종목이나 업종이나 빠르게 순환하다 보니 상승이 막히는 이런 흐름에서는요, 일단 여러분 현금 확보, 단기 수익 실현한 다음에 재차 그 종목이 지지하는 거 충분히 확인한 다음 그 다음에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가 지금 시장에 너무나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최근 5월, 6월 매매했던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요, 5월 달에 HLB 같은 종목으로 장투, 장기 투자 말고요, 62% 수익 났으면 일단 현금 확보, 수익 실현한 다음에 또다시 HLB가 매수 시그널이 나올 때 처음에 최프로 몇 주 매수했죠? 395주 매수했죠. 그 다음에는 580주로 이렇게 주식수를 늘려가면서 이런 매매를 해야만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쉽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한 가지 예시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한일사료 같은요, 이런 끼 있는 종목으로 저는 5월달부터요 6월달까지 총 6번 단타 매매하면서 요 한일사료 한 종목으로 누적 수익률을 무려 140% 만드는 요런 단타 매매를 진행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요, 여러분 장기 투자 물론 좋죠. 하지만 지금은요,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것보다는요, 단기적으로 트레이딩을 해야만 분명 시장보다 더 높은 시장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 성격 빨리 파악해야만요, 지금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도 내가 쉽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마무리되기 전까지만이라도 여러분 단타로 매매를 진행해야만 시장은 어려워도 내 계좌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여러분 꼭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문제가요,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는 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그리고 종목 선정까지 어려운 분들 많이들 계시죠? 유튜브 영상 보고요, 이러한 부분이 이렇게 힘들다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 최프로 연락처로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최프로 카톡방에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 시장이 좋지 않아도 매일매일 시장보다 강한 종목, 예를 들어서 피코그램이나 에클론 그리고 HLB 같은 요런 종목을 저 최프로하고 같이 단타매매 진행하고 있으니요, 나도 급등 종목 추천받으면서 단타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좀 만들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저 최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 번호로 카톡이나 급등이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최프로 카톡방 여러분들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단타 매매하는데 큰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최프로 카톡방 직접 입장하시면요, 이렇게 HLB나 피코그램처럼 시장보다 강한 종목, 100% 넘는 수익률, 이런 종목 저 최프로가 지금 당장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도움 요청해 주시면 저 최프로가 바로 도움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다시 화천기계 정리하면요, 앞으로 화천기계 중요한 포인트 앞에서 뭐라고 설명드렸죠? 오늘 이렇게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했으니 5일선 요 가격까지 추가적인 하락 염두에 둬야 된다 말씀드렸죠? 만약 요 5일선이 이탈하지 않는 요런 조정이 나온다면요, 다시 한번 2차 상승 나올 가능성 너무 높다. 그러니 5일선 가격인 오늘은 5,100원이지만 내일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5일선 가격을 아주 아주 중요하게 보면서 비중 관리해야 된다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화천기계는 지금 현재 기업의 실적이나 펀더멘탈로 상승하는 게 아니다. 오로지 경영권 분쟁 이슈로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또다시 이노시스처럼 이렇게 급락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여러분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오늘 같은 요런 하락을 피할 수 있다 명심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이니까 화천기계 앞으로 단기 변동성이 크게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요런 종목이겠죠. 그래서 혹시 혼자 매매해서 화천기계 실시간 대응 전략 매수 매도 너무나도 어렵다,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언제든 최프로 연락처로 화천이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최프로 카톡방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실시간 화천기계 대응 전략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화천기계로 단기간 쉽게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전략 무료로 보내드려 볼게요. 그리고 저 최프로가 왜 이렇게 실시간 대응 전략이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주식이라는 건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죠? 매분 매시간 움직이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종목이라고 해도 이렇게 실시간 대응해야만 남들보다 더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우리 주부님들 살림하시면서 하루 종일 차트 보기 어렵고 힘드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저 최프로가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 카톡방에서 무료로 매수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단 여러분, 무료니까 지금 최프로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혹시 화천기계 내일부터 장중 실시간 대응 전략이 나는 꼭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요, 상단 최프로 연락처로 화천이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채프로 카톡방 초대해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화천기계 실시간 대응 전략 보내드려볼 거고요. 혹시 카톡방이 좀 불편하다 이런 분들은 문자로도 실시간 대응 전략 보내드려 볼 테니까요. 언제든 도움 요청해 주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채프로한테 대응 전략을 받으면 내가 보유한 종목이 상승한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더 정확히 잡을 수 있도록 저 채프로한테 도움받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채프로 카톡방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시면요, 주식 매매 기법 이런 거 무료로 배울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매수 매도 이런 고급 정보까지 무료로 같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카톡 또는 문자라고 적어서 저 채프로 개인 번호 010-6814-5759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모두 참여 가능하도록 도움 드려볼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는 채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